어, 길 예쁘다.
어, 진짜 길 예쁘다. 해바라기 꽃밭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해바라기 꽃밭은 안 보이네. 여기 옥수수 밭이고 수령으로 봐서 꽤 오래된 나무들이지. 오베르 마을 입구에 왔고, 아, 우리는 이제 곧 반 고흐랑 만나게 됩니다. 아, 플라타나스가 여기는 양옆에 빽빽하게 심겨져 있네. 아, 조성을 잘 해놓은 것 같아.
네.
오백 미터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빈센트 반 고흐가 마지막 생 칠십 일을 보냈던 마을에 왔습니다. 오베르라는 마을이에요. 아, 지금 언덕배기로 올라왔는데 이 언덕을 조금 더 가면 고흐의 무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기 같은데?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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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외진데 붙였네. 아, 여기 무슨 무덤이구나.
아, 공원묘지네 여기가.
반고흐 안대 문구가 있는 데서 여기가 정문이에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쪽문을 열어놨는데, 아, 무덤을 가려면 아, 이쪽에서 왼쪽으로 벽 쪽을 따라서 걷다 보면 저쪽 왼쪽 첫 번째 문 다음 첫 번째 문과 두 번째 문 사이에 고흐의 무덤이 있답니다.
그 십자가 딱 보인다.
그러니까 아, 찾았다.
자, 위대한 예술가인데 묵념은 한번 해야지 그래.
아이비에 둘러싸여 계시네.
음.
왼쪽이 빈센트 반 고흐, 오른쪽이 그의 동생인 테오도 반 고흐.
일 년 차이네, 일 년.
아, 그러게 일 년 뒤에 동생이 사망을 했구나.
음.
부인은 어디 있을까? 그 반 고흐를 그렇게 유명하게 만들 수 있었던 건 어떻게 보면 그 동생 부인.
동생분이 여기 안 묻혔나 본데.
그러게 동생 부인이 안 보이네.
자, 묵념 한번 하고 갑시다. 음.
누군가가 해바라기 꽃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놨어. 시들었지만. 여기에 뭘 심어놨었을까? 지금 다 추수를 했는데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이렇게 사라지나? 완전히?
그렇지 않지?
음.
여기에 그러면 그냥 초원이었나? 아, 요맘쯤 요 벽 뒤가 그분의 무덤이겠는데?
음.
앞에 주차장도 잘 되어 있어요. 한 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보이는 그 앞쪽이 빈센트 반 고흐 형제의 무덤이 있고요. 아, 여기 이 넓은 들판이 밀밭이라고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가 아, 즐겨 찾았던 곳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길을 따라서 어, 빈센트 반 고흐가 그림을 그리던 곳에 가보려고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림을 그린 장소에 왔습니다. 여기 그의 그림이
음.
표지판으로 나와 있는데요. 요 지점에서 그림을 그렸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이게 뭐지, 식물이?
무라고.
어머, 무구나. 무, 뭐 누가 파먹었어? 지금은 무밭이고 이쪽은 그냥 잡초가 우거진데 예전에는 이곳이 밀밭이었었나 봐요.
음. 그런가. 저번에 왔던 사람은 청보리 밭이었대.
아, 청보리 밭이면 더 예뻤겠다.
음.
여기에 까마귀가 날았다는 건데 까마귀는 안 보이네. 그러니까 요곳에 앉아서 그림을 그릴 때 바로 바라보이는 저기 공원 묘지가 영면을 맞이할 그런 장소인 걸 알고 있었을까? 이분이 네덜란드 사람이잖아.
음.
요 지점이 그림 그린 지점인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나무가 없었던가 아니면 나무를 과감히 생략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
앉아서 그리면 미리 키가 엄청 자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 뒤에 나무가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살짝 보이는 거는 생략하면 될 것 같고.
애석하게도 까마귀가 보이질 않아요. 이렇게 밀밭이었다면 까마귀가 많았을 텐데 비행기만 날아가네.
밀이었으면 새나 까마귀나 많았겠지.
그렇지, 많을 수밖에 없지.
나다를 먹으려고 많이 왔을 테니까.
아, 오늘 날씨는 너무 좋다. 골목길에다가 잠시 주차를 하고, 자, 온 곳은 바로 이 그림 속 교회에 왔답니다. 오베르 교회의 모습이에요.
여기도 찍으면 뭐, 그 비슷, 어, 비슷하게 나온다.
고흐가 그린 그림하고 아주 그냥 딱 봐도 그 그림 속 모습인 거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 바로 요 이 층 건물, 이것이 반 고흐가 칠십 일 동안 머물렀던 곳입니다. 당시에는 여기가 여인숙이었대요. 빈센트 반 고흐가 동생에게 보낸 편지 일부분이에요. 요 앞에 고기가 하나 더 있어야지 딱 맞는 세팅인데, 이게 디킨슨이 처방한 자살 방지 법이라고 합니다. 천팔백구십 년대 이렇게 사진 찍은 모습인데 그때의 모습과 똑같이 재현을 해두었어요. 현재도 운영 중인 레스토랑인데 당시에 어, 이 층 저 방 하나가 일 프랑이었대요, 하루에. 그런데 식사는 세 끼에 이 점 오 프랑이었다고 하네요.
아, 이 집이 소개되어 있는 그림이 있는데 우리가 앉은 거는 저 네 개의 탁자 중에 위에 왼쪽, 거기 지금 우리가 앉아서 식사를 합니다. 고흐가 칠십 일 동안 매일 식사하던 곳에서 자, 음식을 다 시켜보았어요. 아, 우아한 점심 식사입니다. 야, 바깥에 나오니까 와인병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어요. 네, 식당 뒤로 오면 반고흐 뮤지엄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반고흐가 여기서 오 번 다락방에서 기거를 했다고 하는데, 어, 자살한 사람의 방은 그 다음에 세를 못 놓게 돼 있대요. 그래서 그 방은 늘 비어 있었겠네요.
Ó como é que era antes.
Não, parece um
É,
Era uma bebida que tinha um teor alcoólico. Olha, isso, isso é muito bom isso aí.
ó o Vermeer.
Tinha um teor alcoólico muito forte.
Ele não podia?
Já viu isso no museu dele? Olha, usar o verde. Que doido ele usar o verde, né?
Azul.
Veja bem. Ó.
Pictures are very
Some picture are... São vagos esses?
São prese- presentes na minha mente.
São uh, imagens que vem na minha mente.
É. Ó, tá vendo? Paisagens que ele repetia, viu? Ele andava beça. Ó. Por dia.
Que que
Era diária. Ó, formar parte aí. O doutor Garcia pagava uma parte, era isso?
Uhum.
A cadeira eles imitaram aquela pintura, aquele, aquela cadeira do... Mas isso tudo é meio cenográfico agora, o quarto, aquelas rachaduras, aquilo não existia.
é? Então, a rachadura é muito mal feita.
Ah, aquilo é cenográfico.
Como é que ninguém acreditava no potencial dele, né?
Na época não.
여길 그렸었나 봐, 여기.
아, 요게.
그러네. 계단.
음.
그 집도 아직 있고.
그러니까 요 장면이
응.
바로 요 길이었어. 빈센트 반 고흐가 그렸던 그 계단. 계단이 뭐, 아이고, 어, 위태위태하네.
오래 남았네, 그래도.
아, 똑같은 계단을 보르지라고 하시는 분은 요렇게 그렸는데 완전 다른 그림 같아요. 다른 동네 같아. 식당 앞에 있는 요 바로 요 시청을 그린 거고요. 요 집에서 칠십 일을 머물렀던 거잖아.
응, 응.
어, 머무르면서 요런 초상화도 그렸고, 요 초상화는 주인집의 딸이라고 합니다.
응.
큰딸. 사람 머리 같아, 식물이. 반고흐 박물관 심 위로하는 아, 투어를 마치고 이제 요쪽 옆길로 나왔습니다. 반고흐 시대 때 남아있는 사진들을 여기다 게시를 했어요. 아마 반고흐도 이런 것을 보면서 이렇게 명작들을 창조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반고흐 방이 여기서 살짝 보이는데 어, 옆에 다락방에 지붕에 창문이 있는데 맨 끝에 있는 창문, 그 방이 반고흐의 방이었답니다.
Parte de trás, filho, da igreja.
Então, mas você falou que era do ângulo da esquerda, do ângulo é um pouco da direita.
Tá bom, deixa eu ver.
Não acho, não? Mas é igual a parte da frente mesmo, né?
É a parte de trás.
De trás.
Tinha um caminho, tá vendo? Tem aquelas ruas ali, provavelmente. Ó.